안녕하세요. 광교신문 논평입니다. 지영진이고요. 헌재와 사법부의 부당함에 국민의 저항과 또 전한길 씨 등의 민주당이 극우 파시즘이라고 몰아세우는 것에 의문을 가집니다. 정작 이 시국 국민 절반 이상이 또 호남 절반이 민주당에 돌아서고 있는데요. 국민의 과반을 극우로 모으는 모순입니다. 편향된 사법부와 헌재가 법 본연의 가치를 내팽개친 데 대한 국민의 합법적 저항입니다. 그건 민주당에 대한 반발이기도 합니다. 29번의 탄핵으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의회 입법 독재 전횡을 일삼아 오늘의 혼란의 원인을 제공한 민주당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이 시국은 민주당과 이재명 폭정에 대한 엄중한 국민적 저항과 반발, 또 그 경고가 아닌가 합니다. 극우 파시즘이라 하면 권력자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권력은 사실상 민주당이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파시즘의 주체를 말해봅시다. 실질적 이 정국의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 민주당과 그 배우자자 설계자인 이재명 대표가 아닐까요? 외신이 정확히 보고 있는데요. 되려 이즘 정국의 진단은 국자 파시즘으로 분류돼야 옳다 여깁니다. 굳이 명명하자면 이재명 파시즘인 것입니다. 이 같은 파시즘 정국에 국민이 저항하는 것입니다. 또 헌재 판결이 인용이든 기각이든 헌법기관의 권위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초유의 일입니다. 이는 우리 법 연구회 출신 판사 등 정치 편향의 사법부가 일삼은 사법거래의 결과물입니다. 그것을 국민은 사법부의 부패라고 부릅니다.
국민이 의문을 가지는 연속된 우리법 추신 등의 판결들이 일으킨 처참한 결과입니다. 오롯이 사법부의 책임입니다. 문제는 이 권위를 회복하기 위해 사법부의 전면적인 개혁이 뒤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에 공짜란 없습니다. 또다시 공정을 무너뜨릴 때 국민의 분노가 헌재를 들불처럼 심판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민심으로 나타납니다. 정권도 사법부도 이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광주 집회를 놓고 갑론을박이 한창입니다. 불허한다는 쪽의 논리가 빈약합니다. 호남의 모든 정서를 반영할 리도 없습니다. 만약 호남 사람들도 집회를 불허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고립하는 꼴이 됩니다. 성숙한 광주 시민의 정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속 좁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서울대도 15일 탄핵 반대 집회를 합니다. 상상이나 했던 일일까요? 당연히 탄핵 찬성 쪽으로 여겼을 터입니다. 그 의미가 적지 않습니다. 20대 젊은이들도 생각이 달라졌다고 보아야 합니다. 서울대뿐만 아니라 고려대, 연세대, 한양대 등에서도 반대 성명을 발표하거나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대학으로 확산될 게 틀림없습니다. 젊은이들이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공정과 상식을 들고 싶습니다. 그것은 민주당이 그동안 해온 짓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상식과 거리가 멉니다. 상식을 능가하는 정의는 없습니다. 때문에 젊은이들에게서 희망을 잃습니다. 대한민국은 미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